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 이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다. 정말 좋은 기회일까요? 제가 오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가볼게요. 오늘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잠재력이 가장 뛰어난 곳, 어딜지 상상이 되십니까? 정말 보도자료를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건데 잠재력이 가장 뛰어난 곳이라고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개발에 대한 기대치가 높다는 거겠죠. 오늘의 추천 지역은 바로 서초구에 위치해 있는 양재동입니다. 양재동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계속 나올 키워드가 지구단위 계획 구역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사전적인 의미를 먼저 보고 갈게요. 일부 지역을 대상으로 어떤 지역, 이제 개발을 하고자 하는 지역이 되겠죠. 토지 이용의 합리화, 토지를 효율성 있게 개발을 하고 이용을 하겠다는 거죠. 기능을 증진한다. 역시 효율성을 증대시키겠다는 거. 미관 개선, 개발이 안 된 곳을 어떻게 또 개발을 통해서 미관을 개선하겠다는 내용. 양호한 환경, 주거 환경이 됐던 업무 환경이 됐던 양호한 환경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떤 지역을 체계적으로 또 계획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수립하는 그런 계획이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구나. 이게 사전적인 의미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보면 평면적인 계획이라고 나와요. 이게 1종, 2종, 3종, 준주거, 일반 상업지 이런 식으로 토지의 용도지역이 나눠지게 되죠. 이게 평면적인 계획에 이제 아무래도 오른쪽에 보면 입체적인 건축 계획이 더해지게 되면서 지구단위 계획으로 총칭이 되게 되는데, 평면적인 용도지역의 종상향을 통해서 고층 건물을 올릴 수 있게 규제를 풀어준다든지, 아니면 어떤 지역은 몇 층 이상은 올릴 수 없게 규제를 막는 그런 지구단위 계획도 있거든요. 개발을 더 이상 허용하지 않는 그런 계획들, 장단점이 있다고 보겠어요. 이렇게 총칭해서 지구단위 계획구역인데요. 용어 설명을 볼게요. 쭉 길게 좀 머리 아프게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도시관리계획의 유형에 다 나오고 있고, 여러 법들이 나옵니다. 도시계획법에 의한 건축법, 도시개발법에 의한 도시개발구역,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한 정비구역, 택지개발 촉진법에 대한 택지개발지구. 참 말들도 어려워요. 근데 여러 가지 법령의 그런 규제 안에서 계획을 이제 여러 가지의 지역 중에서 그 필요한 지역을 대상으로 계획을 수립한다고 나오는 거고, 밑에 보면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할 때는 도시의 정비, 관리, 보전, 개발 요런 내용들이 나오죠. 이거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지정 목적이 되겠고, 목적에 의해서 정비가 필요한 곳이나 개발이 필요한 곳은 규제를 풀어주게 되겠죠. 관리나 또 보전이 필요한 것은 어떤 규제를 통해서 개발을 막게끔 하는 그런 지구단위 계획의 지정 목적이 이렇게 분류가 될 것 같고요.
오른쪽으로 가보면 주거 용도냐, 산업 용도냐, 유통이냐, 관광 휴양이냐, 아니면 복합 용도냐에 따라서 용도지역의 특성에 따라서도 지구단위계획구역을 수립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규제 또는 완화를 위해서 토지 이용 상태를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계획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적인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아래쪽에 보면 건축물의 용도, 종류, 규모 등에 대한 제한을 강화 또는 완화하거나라고 내용이 나오죠. 건폐율과 용적률을 강화 또는 완화할 수 있고요. 그래서 건축법에 의해서 여러 조경이라든가 공개 공지라든가 주차장이나 이런 것들을 규정을 통해서 규제할 수도 있고 완화할 수도 있다. 이런 내용들이 총체적으로 들어있는 게 지구단위 계획구역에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도시계획시설에 대한 내용도 잠깐 언급하고 갈 건데요. 이따가 하반부에 나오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사전적인 의미 볼게요. 이제 도시관리계획에 규정된 절차를 통해 계획으로 결정되어 법적인 의미를 갖는 도시 기반시설이구나. 어떤 도시를 짓는 데 있어도 꼭 필요한 기반시설들이 있겠죠. 하단부에 나오는 주차장이나 정류장, 운동장, 유원지, 공공의 청사, 학교, 도서관, 하수도 시설, 공동구, 여러 폐기물 처리 시설이라던가 저수지나 방화설 이런 것들도 나오는데, 유심히 볼 것은 유통 업무 설비도 기반 시설에 들어가는구나. 왜냐면 오늘 말씀드린 양재동에 일부적인 이 유통 업무 시설 설비로 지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 특정한 용도 이외에는 개발이 좀 저촉을 받았던 그런 지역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도시계획시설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잠깐 풀어보고 갔습니다. 서울시에서 발표된 보도자료입니다. 3월 30일 날 나왔던 자료고요. 양재 택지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내용이 나오죠. 결정안이 수정 가결되었다. 어떤 내용이 수정 가결되었을까요? 한번 볼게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양재 택지 지구단위 계획 구역은 양재 IC 주변에 약 300만 제곱미터니까 90만 평 정도가 되겠죠. 80년대 개포 택지지구, 지금은 새 아파트로 다 바뀌었지만 개포 주공아파트 택지지구 지정하면서 양재동도 공동주택의 저층 주거단지로 지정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근까지 유지가 됐었으니까 정말 오랜 세월 동안 40년 조금 넘게 이렇게 유지가 됐던 그런 지역이 이 양재동이거든요. 대규모 유통 업무 설비 및 연구시설이 조성돼서 대기업과 중소기업 연구개발 R&D 자생적 집적지역이다. 자생적이라는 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왜 자생적일까요? 양재 IC일 때는 이제 교통 물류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판교도 가깝고 강남도 가깝고, 그래서 연구단지가 이제 들어가게 최적의 입지 여건을 가지고 있어요. 강남의 우수한 교육 환경이나 풍부한 녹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연구 인력들이 모여들고 뭐 풍부한 공간 자원 등 연구개발 R&D 혁신 클러스터 조성을 위한 수도권 및 신성장 거점 중에 잠재력이 가장 뛰어난 곳이다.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이게 서울시 보도자료에 이렇게 잠재력이 가장 뛰어난 곳이라고 표현할 정도면 정말 개발이 됐을 때 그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 뛰어난 곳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쪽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자생적이라는 거는 정부에서 어떤 개발 행위도 하지 않았는데 이런 연구시설들, 연구 설비들이 많이 모여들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 데를 정부 차원에서 육성을 하겠다. 그렇게 육성할 만한 곳이 서초구에 위치되어 있는 양재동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자연발생적 연구개발 기능이 집적된 양재 우면 일대를 새로운 혁신 거점으로 조성하기 위해서 사실 2016년 8월 달에 양재 테크시티 조성한다는 개발 계획이 이미 발표가 됐습니다. 물론 그때는 상당히 이슈가 됐었기 때문에 이제 평당가도 뭐 1,000만 원씩 갑자기 뛸 정도로 이렇게 이슈가 됐었지만 그 이후로 인허가 문제가 좀 지지부진하면서 이제 양재동이 과연 개발이 되는 거야 마는 거야 이렇게 많이 의구심을 갖고 이렇게 조금 이제 양재 테크시티 조성한다는 개발 계획에는 사람들이 별로 놀라지 않습니다. 이미 들었던 내용이라고 생각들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지구단위 계획을 이제 세부 실행 전략 수립을 위해서 재정비하게 됐다. 이게 좀 주목할 만한 내용이다. 이제 양재동을 개발할 때가 됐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보겠습니다. 근본 지구단위 계획에 뭐 유통 업무 설비, 아까 도시계획시설에 대한 내용을 봤죠. 여기가 이렇게 해서 여기는 유통 업무만 들어가는 지역이고 다른 시설에 대한 개발은 불허했던 지역이거든요. 여기를 이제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한다. 이제 개발을 풀어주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도시계획시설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나오죠. 이 도시계획시설을 해제하겠다. 유통 업무 설비만 가능했던 도시계획시설을 해제하고 연구개발 용도의 복합개발을 유도하겠다. 그래서 대기업의 연구시설들을 지속가능한 연구환경을 위해서 또 특별계획구역을 지정하겠다는 거. 여러 이제 배후 주거지 역할 강화를 통해서도 공간 특성을 고려한 계획을 하겠다는 게 이번에 지구단위 계획을 풀어주는 그런 아주 의미 있는 그런 결정 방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래쪽에 말씀드리는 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제 빨간 박스로 되어 있는 아래쪽 제가 볼게요. 시민의 숲역, 양재 시민의 숲역 주변은 주거지의 경우 용도지역 조정 가능지 지정을 통해서 공동개발 시에 준주거까지 용도지역을 상향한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여기 양재 이동 전체가 다 7층 이상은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7층 이상 되는 아파트 단지가 없어요. 그런데 이 내용에 의해서 이제 아파트 개발이 가능해지겠구나. 많은 분들은 내가 사서 갖고 있는 집이 철거가 되고 아파트가 되는 로망을 갖고 계시잖아요. 그런 지역에 또 투자하기 원하시고 이제 그 길이 열렸다. 그렇게 해서 준주거까지 용도지역을 상향한다는 거는 지구단위 계획에 의해서 7층 이상은 못 짓게 했던 지구단위 계획에서 7층 이상 규제를 풀어주고 종상향을 시켜주는 지구단위 계획으로 바뀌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양재동의 땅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야, 땅값이 엄청나게 올라가겠구나. 요렇게까지 확대해서 해석하실 수가 있으셔야 돼요. 그동안 블록 단위 공동주택, 블록 단위라는 거는 뭐냐면 이제 한 10m 도로를 경계로 하는 그 안쪽에 있는 그런 이제 주택단지인데, 이제 보통 한 200세대 정도를 지을 수 있는 그런 규모의 블록 단위로 주택을 개발할 때 있어서 이제는 드디어 7층 높이 이상은 못 짓게 했던 규제를 폐지하고 다양한 주거 유형 도입을 통해서 배후 주거지 역할을 강화한다. 배후 주거지는 뭘까요? 업무단지가 있고 그 업무단지 배후에 활성화되는 주거지역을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업무시설 위쪽에 상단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기업의 연구시설들, R&D 센터, 여러 기업체들이 양재동에 들어오게 될 건데, 거기에 출근하는 또 IT 기업들이 대거 들어오게 될 거고, 4차 산업을 선도하는 기업들을 많이 유치하겠다고 서초구에서도 서울시에서도 발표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 그런 기업들이 들어왔을 때 그 연구진들이 거주할 만한 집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배후 주거지 역할을 강화하는 지역을 이제 강한 계획을 담고 있다. 이렇게, 그러면 여러 형태로 개발이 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볼게요. 그래서 이번 지구단위계획 재정비를 통해서 기업, 지역, 기술, 문화 연계가 가능한 서울 내 독보적인 잠재력. 야, 요거 이 단어도 참 유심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독보적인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는 이 일대, 어디에요? 양재동이죠. 미래 융합 혁신을 위한 인공지능 AI 산업의 구심점이자 연구개발 R&D 혁신 거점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단지 7층 이상 이제 종상향 이제 고층 건물을 올릴 수가 있게 됐고, 아파트도 지을 수가 있게 됐고, 판교에 있는 그런 여러 업무단지들처럼 이제 여기 뭐 테크노밸리처럼 양재동도 이제 개발되는 이제 물꼬가 트이게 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독보적인 잠재력을 갖고 있는 곳이 양재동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보도자료에 나와 있는 지도니까 참고로 같이 볼게요. 우리가 유심히 봐야 할 곳은 이쪽 동그라미 쳐드린 이 지역이거든요. 여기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그 오랜 세월 동안 7층 이상은 못 짓게 해놨었기 때문에 아파트가 없었다. 근데 이제 블록 단위로 개발을 해서 종상향을 시켜주고 준주거까지 올라간다고 하면 고층의 아파트도 지을 수 있게끔 이제 바뀌겠구나. 아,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땅값이 엄청나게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아래쪽에 상업지역들 빨갛게 표시가 된 뭐 할인부지도 있는데, 여기 이제 유통 업무 설비였는데 이게 도시계획시설이었고 요걸 이제 폐지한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4차 산업, R&D 이렇게 주도할 수 있는 그런 구심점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양재동을 키우겠다. 이렇게 유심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개의 권역이 나오는데 이쪽에 보면 지역특화 혁신권역이라고 나오고 있고, 양재 이동에 공공주택 건립 관련해서 기준이 변경된다는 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서초구 양재동이잖아요. 여기 아파트 진다면 아파트 가격이 얼마 할까요? 그 주변에 개포동도 있고 뭐 위쪽에 가면 양재동, 양재역 쪽도 이제 또 이제 여러 가지 개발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은 정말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항공사진 하나 갖고 왔고요. 정말 말씀드린 대로 고층 건물들이 하나도 없죠. 다 7층 이하로 거의 40년 동안 이렇게 묶여 있었던 이 지역이에요. 여기를 이제 정말 풍부한 녹지, 이제 왼쪽으로는 양재천과 양재 시민의 숲만 해도 한 7만 8천 평 정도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정말 많은 기업들이 들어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특화해서 키우겠다. 아, 이쪽이 정말 좋아지겠구나. 사실 양재 시민의 숲역에서 강남역까지 5분밖에 사실은 안 걸리는 그런 입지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판교까지도 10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정말 입지적으로 판교와 강남을 연계하는 정말 최적의 핵심적인 그런 교두보 역할을 할 수 있는 곳이 양재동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재동 개발은 이제 시작이 되는구나. 그래서 여기를 유심히 보셔야 될 것 같은 아주 최고의 타이밍이다. 그 말씀을 사실 오늘은 드리고 싶거든요. 다음 사진은 판교의 알파돔 시티입니다. 이 사업 부지가 전체 사업 이제 규모가 5조 한 3천억 정도 이상이 됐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여기도 보면 전면 쪽에는 이렇게 업무 시설들이 조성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고층의 배후 주거지, 이렇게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양재동도 이런 판교 알파돔 시티를 능가하는 그런 입지적으로 이렇게 개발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참고로 이 이미지 조감도를 가져와 봤고요.
여기는 강남 테헤란로입니다. 개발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렇게 업무시설이 들어가면서 그 주변의 배후 주거지의 가치도 상당히 급상승을 하기 때문에 양재동의 개발은 이렇게 되겠구나 예견해 보실 수가 있다면, 아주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강남권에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볼 때 지금은 양재동을 유심히 보셔야 되는 타이밍이 아닐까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지금 많은 금리 문제라든가 집값이 하락한다 이런 것들 때문에 관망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은 규제를 풀어주고 개발에 힘을 실어주는 곳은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서울 시내 모든 지역이 집값이 떨어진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건 무리가 있고, 양극화가 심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힘을 줘서 개발하는 곳은 급등할 지역이 될 수밖에 없고요. 또 아무래도 뭔가 대출에 대한 부담이 많은 지역들은 집값이 좀 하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옥석을 잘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길진 않았어요. 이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잠재력이 가장 뛰어난 곳, 이제는 아시겠죠? 양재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래서 개발로 인해서 개발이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규제를 풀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치가 아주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유심히 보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의 추천 지역 양재동, 오늘이 제일 싸다. 왜냐하면 왜 그럴까요? 앞으로 계속적으로 규제를 풀어주고 땅의 가치도 좋아지고 고층 건물들이 올라가는 것들이 눈에 보이게 되겠죠. 이 양재동의 개발은 그렇습니다. 기존에 생각하시는 재개발처럼 전체를 다 철거하고 한꺼번에 짓는 뉴타운 형태의 개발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는 7층 이상 지을 수 있게끔, 특히나 주거지역의 아파트도 예전까지는 그랬거든요. 양재 특구를 지정하겠다, 특정개발 진흥지구를 지정하겠다, 이런 것들이 또 용역에 들어가서 진행 중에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 모든 계획들은 업무 시설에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옥을 짓거나 업무용 시설을 지을 때 특구를 지정이 된 이후에는 용적률에 대한 인센티브를 한 120% 정도를 주겠다. 취득세나 법인세도 감면해주겠다. 그래서 기업들을 유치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겠다는 게 그동안의 계획이었고요. 이거는 그거와 별개로 오랜 시간 동안 묶여있던 7층 이상은 지을 수가 없게끔, 그래서 공동주택의 주거단지로 어떻게 보면 예전에는 강남의 업무단지의 배후 주거지로서 유지가 됐었던 양재동이었는데, 이제는 양재동 자체를 업무와 주거가 복합된 그런 복합단지로 개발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7층 이상으로 규제를 풀어주겠다고 하는 거고요. 이제는 없었던 아파트를 지을 수 있게끔 규제를 풀어준다는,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을 손본, 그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양재동은 정말 유심히 보셔야 될 만한 그 입지적인 또 시기적인 타이밍에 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투자에 대한 기대치가 정말 독보적인 잠재력을 갖고 있는 지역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양재동 한번 둘러보시고요. 임장을 통해서 정말 그 지역 가치가 지금 가보면 정말 몇십 년 전에 서울의 모습과 같이 아직도 개발 안 된 데가 많거든요. 이제 판교를 능가하는 강남에 버금가는 그런 지역으로 개발될 곳이기 때문에 꼭 한번 현장 둘러보시고요. 양재동의 가치를 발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